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가끔씩 댓글을 보다 보면, 물론 이제 댓글을 좀 거의 못 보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씩 댓글을 보다 보면 이 풍수적으로 구운 불의 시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 댓글에 자기가 그러면 화의 기운이 필요한데 그러면 좋은 겁니까? 이런 식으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풍수 구운 시대를 맞이해서 사주의 기운과 풍수적인 기운이 어떠한 영향을 주고 또 실제로 구운 시대에, 불의 시대에 좋은 사람들은 어떠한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구운 시대에 좋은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원래 이 풍수와 사주는 기본 개념은 어차피 이 자체는 자연학이고 역학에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사주하고 풍수의 기본적인 차이점은 뭐냐면, 이것은 자연학이고 인간 누구나 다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사주는 이 개인학입니다. 그래서 자기 개인한테 주로 영향을 당연히 받게 되겠죠. 근데 풍수는 또한 지리 아니면 지질, 그리고 터, 이런 거에 대해서 자연적인 기운을 받는 거고, 이 개인은 주로 운기라는 것은 내 운이 어떻게 흘러가냐, 그리고 또 대운의 흐름이라든지 또 개인적인 음양 오행, 오행의 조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받아요. 근데 풍수는 자연적인 부분, 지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부분은 개인한테 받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이 있다고 하면 가족이라든지 또 대한민국이 있으면 대한민국 이 전체의 기운을 받습니다. 물론 좋은 터, 내가 명당에 자리를 잡았냐, 이런 건 또 개인한테도 영향을 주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풍수 중에서 바로 구운, 이 화의 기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구운의 기운이 뭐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하면 경상도에 있든 전라도에 있든 서울에 있든 모든 사람한테 이 구운의 기운을 받는 거예요. 그렇지만 사주의 기운에 있어서 이 화의 기운이 특별하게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런 분들한테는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기운이니까 이 풍수도 어떤 기운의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이 개인적인 영향을 줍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원래는 이건 자연학이고 이건 사람 인간 개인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개념이지만 역시 사람도 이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영향은 받는다. 그런데 그 영향이 그럼 어떤 사람들한테 큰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명리학을 잘 알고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분들이 풍수의 구운의 기운이 뭐고 사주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기 사주팔자에 각자의 태어난 오행, 음양의 기운이 있는데 그 기운에 따라서 어떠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타고난 팔자 속에 있고 또 팔자가 균형을 잘 맞춰서 태어나신 분들은 인생 자체의 흐름이 그래도 원만하고 편안하게 가지만 사주팔자의 기운이 굉장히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라든지 부족하게 되면 이제 인생이 조금씩 꼬여가기 시작하고 거기다가 대운과 세운이란 운마저 나쁘게 되면 정말로 인생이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구운의 기운은 주로 앞으로 20년 동안 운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풍수적인 기운이지만 내 사주한테 얼마나 필요한 기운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운은 화의 기운이고 주역 명리학에서는 구운의 기운은 개상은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리쾌입니다. 리라는 것은 한자로 쓰면 떠난다, 떠날 이자예요. 떠난다는 것은 이제 이별이라든지 아니면 멀리 간다. 그래서 사실 나쁘게 보시는 분들은 가족이 또 해체가 되고 또 이별이라고 하니까 뭐 이혼도 증가하게 되고 또 사람들 각자 개인주의 경향으로 가게 되고 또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구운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게 이제 뭐 틀린 말은 아니고 거의 다 구운의 기운 속에 포함된 내용인데 오늘은 이제 그런 말씀보다는 이 음양 오행의 기운 쪽으로 봤을 때 화기, 이거는 불이잖아요. 그런데 구운 시대는 불의 시대인데 내 사주팔자에 만약에 화의 기운이 필요하다. 이게 뭐 용신이든 사주에서 말하는 희신이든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는 자기 사주팔자에 이게 좀 필요하다는 것은 부족하고 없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랬을 때 과연 이 구운시대 앞으로 20년 동안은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 이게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중요한 요소인데, 이 불의 기운이 사주에 필요한 사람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불의 기운이 필요하냐, 이게 또 하나의 이제 관건인데, 자기가 태어난 사주팔자 중에서 사주팔자라는 것은 자기가 태어난 연, 월, 일, 시 각 기둥마다 이렇게 두 글자씩이 있어요. 천간과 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래서 이 8글자가 돼서 이것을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가 태어난 날의 생일의 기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워낙 경우의 수가 많고 또 다양하기 때문에 모든 거 하나하나를 다 해서 이것을 뽑아가지고 또 하나하나 다 적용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큰 틀에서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기가 태어난 날이 수의 날이나 아니면 금의 날에 태어났는데 겨울에 태어났다. 겨울이라는 것은 음력으로 10월, 11월, 12월이죠. 특히 11월 동지, 그 다음에 12월 섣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주의 기운이 굉장히 냉하고 찹니다. 그런데 이 태어난 날의 기운이 수하고 금이 아니고 화라는 것은 이제 불의 기운이죠. 이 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 그런 분들은 이 화가 오는 게 물론 좀 필요하다고 하면 좋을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자기가 사주에 태어났는데 화기가 많다 그러면 이게 또 화의 기운이 들어오니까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사실 좋지는 않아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만약에 내 사주에 화가 많은데 또 화가 오면 좋지 않다고 했는데 그러면 내 사주에 반대로 수하고 금의 기운이 많아서 음기가 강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이제 그런 분들한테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태어난 날이 수금인데 수금은 뭐냐? 만세력을 보면 수하고 금의 기운인데 수의 기운은 태어난 날이 임과 계, 임계일이고요. 금의 기운은 경과 신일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경신, 임계. 그런데 이 월이 지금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10월달 해, 그리고 11월 자, 12월 축월. 이 해자축 추운 겨울에 동짓달이나 섣달에 태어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이 화의 기운이 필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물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한겨울이야. 그럼 물이 어떻게 될까요? 얼어버리겠죠. 꽁꽁 얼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금의 기운이야. 금의 성질도 차갑고 냉한 성질인데 한겨울이면 만약에 얼어있을 때, 저도 어렸을 때 그런 것을 많이 경험을 했는데 세수를 하고 또 이제 옛날 같은 경우는 시골집 같은 경우 보면 기와집 이런 데 이렇게 보면 문 같은 게 문고리가 있었어요. 그게 그런데 쇠로 됐습니다. 저 어렸을 때 세수하고 겨울에 그 문고리 잡으면 쩍 눌러붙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차갑고 냉한 기운, 그 쇳덩어리도 역시 한겨울 추울 때는 쩍 눌러붙고 굉장히 차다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따뜻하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해당되는 사람들은 수일날 임이나 계, 그리고 금일날 경과 신금을 가지고 이 해자축월에 태어났고 그 위에도 차갑고 냉한 기운이 많은 분들, 그래서 따뜻한 양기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바로 이 구운 화 20년 동안, 20년이 언제냐? 2024년부터 해서 43년까지입니다. 24년이 갑진년이고 43년은 이제 계해년인데, 이 계해년까지 해서 약 20년 동안의 기운이 화의 기운이고요. 이 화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이런 사주팔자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약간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이 사주에 화가 없으면 사주팔자의 재물의 운이 약한 겁니다. 물론 뭐 무조건 재물복이 완전히 안 좋아서 돈이 없냐? 이것은 또 운의 흐름을 좀 봐야 되고 지장간까지 살펴봐야 돼서 무조건 100% 그렇다 이 이야기는 아니지만, 자기가 태어난 날이 이 임과 계일날 태어났는데 이 화가 없으면 돈복은 많지는 않다. 그래서 돈복이 없고 또 남성들 같은 경우는 여자복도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없다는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뭔가를 채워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없을 때 대운과 세운에 와서 채워줄 수도 있고, 자기가 또 노력을 해서 개운법으로 해서 부족한 기운, 불의 기운이 부족하다 그러면 또 불과 관계된 일을 한다든지 직업을 갖는다든지 했을 때 그것을 보완해 주는 겁니다. 또 이름에도 화의 기운을 넣어주고, 또 숫자도 화에 관계된 숫자, 방향도 또 화에 관계된 방향으로 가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필요한 기운을 보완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달라요. 이 수하고 금의 기운은 화가 뭐냐면 직업운입니다. 직업. 남자한테는 또 자식운이고 여성한테는 또 남편, 남자운이에요. 그래서 여성 같은 경우는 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일단 남편, 남자운이 약하고 남자는 자식운이나 직업운이 조금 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재물과 마찬가지예요. 재물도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운에서 와서 받쳐주면 어느 정도 되는데 운이라는 것은 뭐 한없이 오는 게 아니에요. 왔다가 안 왔다가 어떤 분은 또 뭐 한 20, 30년 길게 왔다가 어떤 분은 그냥 5년 몇 년 왔다가 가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갖고 태어난 것보다는 조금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운에서 이런 게 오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바로 이 풍수적인 기운에 따라서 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사람은 직업운이 조금 좋아질 수 있고요. 앞으로 20년 동안. 또 재물의 기운이 필요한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한테는 이 재물의 운이 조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또 건강적으로 이렇게 음의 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이 양에 관계된 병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에 관계된 병은 뭐냐면 심장질환, 심혈관 계통의 질환이에요. 왜냐하면 심장은 뜨겁고 화의 장기로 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금수, 음기가 강하게 되면 이 화의 기운이 당연히 약하니까 심혈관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기 계통, 또 뇌경색, 심장질환, 이런 고혈압, 당뇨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음식을 항상 따뜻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상담을 할 때 그 사람의 체질에 따라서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혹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부분에 해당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 이런 기운을 갖고 계신 분은 가급적이면 따뜻하게 드셔야 돼요. 그런데 두 가지 타입으로 나타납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어떤 분들은 손발도 차고 혈액순환도 안 돼서 차가운 곳을 싫어하시는 분이 있는데 한편으로 또 반대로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는 열이 많다고 오히려 반대로 느껴요. 왜 그러냐면 겉으로 막 덥고 열이 많은 것 같지만 이게 속은 사실 냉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차가운 걸 드시면 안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것은 이제 한의원에 가서 좀 체질을 좀 분석을 해서 약을 좀 드셔야 되고, 아니면 뭐 양약 드시려고 하면 병원에 가보셔야 되겠지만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 사주팔자에 금수의 기운을 갖고 한겨울에 태어났고 또 화가 사주에 없어서 사주 전체가 음기가 강한 사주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 화의 기운이 나름대로 풍수구운에 오기 때문에 좋다. 하지만 그 기운 자체가 무조건 100% 좋다 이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운적으로 이 풍수의 기운의 변화가 20년마다 일어나는데 화의 기운이 오기 때문에 조금 좋다. 그리고 이때 화는 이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사람과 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사람하고 좀 다르다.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 풍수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사주 명리학만 공부하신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왜 그런지 이해를 못하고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려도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사람은 사주팔자로 모든 게 다 결정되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기운이라는 것은 모든 게 다 유기적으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사주팔자 하나가 모든 것을 다 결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풍수적인 기운과 영향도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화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도움이 된다. 오늘은 제가 이제 댓글에 여러 번 이런 말씀을 물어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으니까 혹시 앞으로 자기 기운이, 사주의 기운이 음기가 강해가지고 이런 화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 또 사주팔자 자체의 운에서도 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풍수적인 좋은 자리를 찾아가서 거기서 산다고 하면 충분하게 사주에서 부족한 기운을 보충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궁금하시면 또 제가 상담도 많이 하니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풍수 구운 시대의 그 불의 기운에 또 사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